구시가지하고 신시가지인데 곧
여섯 명들은 저기도 갖다 놓는다고 생각해. 성명서는 아직 안 나왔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자기 너무 끝나게 정신 못 들어가지고 그냥 성명서 갖다 놓으시면 되죠. 그렇게. 여덟 명 다 못 자고로요. 해결하려고. 차 갖다 놨어요. 그러니까 나이 든 사람들은 뭐 운전하려고 그러니까 렌트하면 되죠. 이제 그 사람들은 가면은 자기들은 오랫동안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렌트하고 하고 나면 머리 아프고 너무 잘하고 사람들이 진짜 유럽 사람들 가는 거 외국 사람들.
예.
여기도 제법 크네, 그죠?
그 사람 엄청 많아.
어, 어, 그 맛있겠다.
다 왔는가 봐.
그거 자기가 좋아하는 거니까. 동그란
들어가서 콩카페 안 가나 오늘은.
야, 벌써 다 왔는가 봐.
다 왔는가?
박성무 열어보세요. 어, 예. 어.
이제부터 사람이 좀 많아질 거고요. 저녁 때 되면 사람이 더 많아집니다. 우리 앞사람, 우리 일행분들 잘 쫓아오셔야 돼요.
네, 그거 이제 한국 사람 없는 데랑 비교이 돼요. 한국 사람만 담배 피고 어? 이러고 가요. 다른 외국인들은 그냥 지나가거든요. 어머, 누가 담배 피네 이래요.
여기가 뭐예요?
네?
여기, 여기가 뭐?
호이안입니다. 호이안.
아니, 호이안 시, 신대 구시가지.
호이안 구시가지. 옛날 호이안 마을. 예.
어.
예, 여기 명칭은 호이안 올드타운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어요.
어, 호이안 올드타운.
예.
뭐 야시장이에요?
야시장은 저쪽에 따로 있고요.
예.
여기는 그 전체적으로 옛날 오래된 건물이라 이런 거 보고 느끼시는 거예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베트남 다낭 여행 일 일째 지금 다낭 남쪽에 있는 호이안 구시가지 지금 둘러보고 있습니다. 야, 이 뭐 유럽인들도 타투를 많이 하네.
아우, 엄청나게 많이 하죠.
어? 뭐 온몸에, 그죠?
네, 여기 타투 싸서 여기서 많이 하는 타투샵 되게 많아요.
아, 예.
사람이 많으니까 우리 앞에 일행분들 잘 보고 쫓아오시면 됩니다. 예.
여기도 관광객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저희 골목길 들어갑니다. 나 풍엉 텐 시사이드? 기본 좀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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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어.
They told me Laos and Cambodia.
여기가 호이안 구시가지는 크게 일본 마을, 중국 마을이고요. 여기가 일본 마을에 해당이 돼요. 일본 마을은 상당히 규모가 작거든요.
아,
네. 여기 한 이백 미터 양쪽 왕복으로. 네. 오케이, go go go.
한국말은 없어요. <laughs>
한국말 없습니다. 오, 계속 떨어.
오,
계속. 아이, 주머니 또 떨어질라고, 또 떨어질라고. 오, 오만 원짜리. 아, 가방, 가방 잘 왜 돈을 흘리고 다녀?
아니 돈이 많아가 주체를 못하는가 하면 막 나오네.
가방 일부러 큰 거 갖고 다녀요.
에? 그렇지. 그 따라 나오지.
과일 가게는 따로. 시간을 좀 길더라고요.
아이고, 배 안 부릅니까? 여기는 유럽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타카라.
갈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그것은 따라 네, 얘기를 하시면 미리 준비를 해놓고 물질하고. 자, 여기 이제 우리가 서 계신 건 일본 마을이고요. 일본 마을에서 여기는 풍고가라고 해서 가장 오래된 집, 한 이백칠십 년 정도 된 집이거든요. 일, 이 층까지 볼 수가 있는 집이에요. 그래서 한번 들어갔다가 보시면 되시고요. 들어가면서 기둥을 한번 두드려 보세요. 나무가 흑단이라는 나무로 해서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 우기에 침수가 돼도 썩지가 않고 버티는 나무입니다. 네. 한번 들어갔다 나오시고 우리 다음 중국 마을로 이동할 겁니다. 예.
한번, 예, 한번, 한번 구경하고 오십시오.
다녀오시면 좋습니다.
예, 들어가서 한번 쭉, 쭉,
예.
여기는 일본 마을이라고 합니다.
위로 올라가는 데는 어딘데?
기다렸다가 밖에 가서 시원한데 놀아볼까?
네, 얘는 뭐, 시 안에 위로 올라가는 아, 내 발쪽 뜬다고 성이가. 지금 밖에서 있는데.
물 부어야 되네.
저쪽에, 저쪽 올라가는데. 어, 가자.
올라가고 내려오고 하니까 아니 요 줄서가 이 올라가는 길이야.
올라가는 길이라.
이 사람 올라가고 우리가 붙어야 돼.
네.
음.
Tailandia y empezamos desde Hanoi, fue... Sí, vamos a Ho Chi Minh y luego Camboya. Y...
Uy, qué buena.
¿Ustedes?
Malasia y Singapur.
Nada, una...
사람이 많아. 물건 팔게 좋겠다.
네?
줄 서서 가고 물건 살 사람이 살게 좋겠어.
<laughs>
많이 났다고. 가지고.
からいっかいの荷物をにかいに急いで開けるためにあそこの網を外して上にいっぱいあげる。
全く分からなかった。